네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자, 저기까지 또 가야 되는데 빨리 금속 주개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어요. 자, 이런 게 만들려면은 마른 벽돌 하려면은 젖은 벽돌이 잔뜩 필요해요. 전에 이거 여러 개씩 나오는 게 왜 여러 개씩 나오는 걸까? 그 조건만 알면은 조금 응용해서 막 할 수 있을 텐데. 한 개 나오는 거 맞고. 아닌데? 이것도 아니고. 왜 갑자기 그때 3개인가 5개인가 그렇게 확 뛰어서 나왔었지? 볼트 하려면은 나 금속을 저번에 하자마자 바로 저거 연구해버려가지고 재료가 없구나. 그래서 이 정도 개수면은 되겠지. 스크랩 이제 앞으로 딴 데 쓰지 말고 못에다 쓰지 말고 금속 광물에 써야 돼. 금속 많이 필요해 진짜. 앵커도 금속 주개 한 4개 필요하네. 일단 투차식 앵커로 일단 해놓고. 좀 빨리빨리 되라. 이게 돼야 뭘 하든가 말든가 하는데 진짜. 이것 좀 그리고 자리 좀 옮겨야겠어. 아니면 얘로 옮기자. 됐다. 그나마 훨씬 괜찮네. 아 진짜 배 너무 쓸데없이 크게 만든 것 같아 진짜. 아, 씨. 아니면 돛을 좀 여러 개 만들까? 돛 여러 개 만들면 그만큼 효과가 될까?
현실이라면 효과가 있겠다만 지금 여기 이 게임에서도 그럴 만한 효과가 있을지 지금 그게 고민이라서. 뭐야, 지금 나무가 없는 것 같은데? 바닥에 지금 쓰레기 다 지나가는 거 보니까 지금 또 꽉 찼네. 내가 지나간 자리에 이제 쓰레기가 등분돼 가지고 마치 홍해를 가로지르듯 쓰레기가 나아가야 되는데 쓰레기가 그대로 지나가는 걸 보니까 아래쪽 여기가 꽉 차버렸네. 그냥 여기서 그냥 아, 진짜 지나간다. 그냥 내려라. 이 한가운데서도 얘가 멈추나? 멈춘 것 같기도 하고. 끝났다 드디어. 자, 금속 광물 다시 녹이고. 이번 여행의 목적, 그것은 잠시만, 목적 생각하기 전에 스크랩 고리 좋은 걸로 하나 준비해가지고, 내구도가 300이고 얘는 120짜리니까 오랫동안 쓰겠다. 옆면 좀 부숴서. 좋아요, 갔다 올게요. 와, 진짜 밑에까지 던져놨네. 진짜 근데 상어 언제 나오는 거야? 상어 잘 안 나오는 모드가 아니라 상어 안 나오는 모드 아니야 이거? 씨. 오, 잠깐만, 진짜 근데 이거 채굴 속도 왜 이래? 속도 엄청나. 우와, 역시 이거 만들길 잘했어. 엄청난 속도야. 아니, 돌 말고. 캘 수 있는 건 여기서 진짜 다 캐가야 된다 진짜. 가능하면 이제 스크랩도 캐가자. 오, 티타늄 대박.
와, 채집 속도가 진짜 빨라. 대박이야. 아, 금속 광물은 이제, 아니, 그래도 캐자. 캘 수 있으면 캐는 게 좋지. 뭘 그걸 또, 아, 집에 많으니까 안 캐야지 뭐 그런 생각을 해. 이게 뭐지? 스크랩은 중요해. 스크랩 계속 필요해. 스크랩도 저걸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. 물속에서 스프린트. 아, 이쪽엔 다 뭐가 없네, 자원이. 이쪽에만 자원이 몰려있는 것 같은데. 이거 modpack을 하면 좀 빨리빨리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망할 그 모래랑 점토 때문에 진행이 안 된다, 진짜. 모드를 좀 더 찾아볼까? 솔직히 modpack 그 모드들을 다 살펴본 게 아니에요. 그냥 아, 이 정도면 되겠거니 해가지고 중간에 멈췄는데 좀 더 끝까지 좀 찾아봐야겠어. 모래와 점토도 얻을 수 있는 모드를. 모래와 점토가 진짜 날 너무 괴롭힌다. 이거 돌이지. 돌이네. 일단 구리지만 구리는 너무 구리지. 이 모래랑 점토가 또 이게 색깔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멀리서도 잘 보이지도 않아요. 이 중요한 애들이 이렇게 색깔이 안 보이니 참 진짜. 이거 뭐지? 돌이구나. 하... 자원아, 자원아 어딨니?
아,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또 다음 섬으로 가야 돼? 다음 섬이 또 어딘 줄 알고. 저쪽에 뭐가 있긴 하다. 아, 자식. 어, 뭐야? 나 왜 2층으로 올라왔어? <laughs> 오우씨. 저게 뭐가 있는 거지? 저거 내가 탐사 안 했을 것 같은데? 그래야니까 저렇게 나와있지. 야씨, 바다 헤엄쳐서 가네. raft가 아니라 그냥 swimmer? 수영 선수야. 뭐야 여기? 뭐 자원이 없는데? 아, 저기 위에 있구나. 생선 수출랑 판자랑 돌리기 전부야? 진짜 수영 선수 해도 되겠네. 엄청난 수영 속도야. 와우. 들어가는 길이 또 어디냐? 여기 있다. 제거. 오케이. 일단 바람 따라 흘러가다 보면은 바람이 어디로 부는지 좀 알아야 되는데. 지금 내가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알아야. 그거 있지 않아? 해류 갈축기. 그래, 이걸 했으면 되는 걸. 저걸 따라서 가는 게 이동속도 강화에 좋아요.
됐어 이제. 마른 벽돌 꼴랑 2개 됐고. 자, 또 마른 벽돌. 아, 맨날 이게 문제야 지금 진짜. 이 modpack 내가 이 그 뭐야 그 raft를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게 이런 것들 때문에 중간에 텀이 너무 길어. 여기서 뭘 진행도 못하고 지금 뭐 산소통을 또 강화해준 게 또 있나 보네. 저기 아까 내가 온 데지 저기는. 응? 아닌가? 아닌 것 같은데? 아 잠시만 진짜 씨. 템 또 분산시키지 말고. 여기 또 왜 분산돼 있어. 자, 판자 또 그새 또 600개를 얻었어. 금속 2개. 아니, 금속 광물. 일단 지금 당장 금속 2개가 엄청 필요해요. 꽤 큰 섬인데? 오, 진짜 커. 엄청 커. 저 빨간색과 노란색은 뭐지? 무슨 생명체 그런 것 같은데? 오, 꽤 큰 섬이에요. 아까 내가 있던 섬과 비교했을 때 엄청 커. 저 정도면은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. 일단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저 섬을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하죠.